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삼 분입니다. 어, 오늘 전체 영상은 총 네 개고 이번 영상이 오늘의 두 번째 영상이자 메인 영상이죠. 매일 한 꼭지씩 하는 그날의 특징주. 어, 이번 영상 안에 들어있는 종목들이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영상 안에 들어있는 차트 메커니즘은 이번 영상 안에 들어있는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겠다. 음, 그렇지. 오늘 원래 이제 첫 번째 영상부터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보려고 했는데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엘지엔솔, 엘지화학 쭉 해서 에코아이들, 포스코아이들, 솔첨, 천보까지 얘네들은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영상이 유한양행 영상이었거든요. 어, 또 오해하시는구나. 보유자는 이거 지금 유한양행 일봉이에요. 보유자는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깨지지 않았는데 미리 나올 필요는 당연히 없죠. 그리고 얘가 시세를 준다면 내일부터 빵, 빵, 빵으로 가는 거죠. 삼바처럼. 삼바 이번 영상에 있지만 음, 그렇게 한번 쏘고 뭐 나올 생각을 하던지 말던지. 지금 유한양행 최근 일봉 모양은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도 divergence가 됐고, 그래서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지 내가 갖고 있는데 마치 미래를 미리 예견하는 듯한 매매를 할 필요는 전혀 없다. 영상의 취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보겠습니다. HLB이노베이션, 두산로보틱스, 한국항공우주, 현대ADM. 아, 얘가 뭐가 있나요? 이거 계속 말씀하시네. 삼성바이오로직스 해서 다섯 개 종목을 볼 텐데, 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굳이 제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인지 자, 보세요. 아시겠죠? 이게 이제 오늘 조금 상승하니까 그래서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엔진 이걸 보자 그러는 건가요? 이 메커니즘은 무슨 메커니즘이에요? 갭, 그렇죠. 음, 음. 어떤 종목이 이렇게 갭으로 하락하게 되면 첫 번째 상승에서는 이 갭만 살짝 메꿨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갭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다. 이게 갭 하락한 종목을 매수자 입장에서 가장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진행 방식이죠. 그렇지? 이건 뭐 다 똑같은 어떤 종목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니까. 됐어요? 이 기억하세요, 이 모양을. 아, 이게 어려울 게 뭐 있어요. 그냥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모양인데. 음? 음. 갭으로 떨어지면 첫 번째 상승은 갭만 메꿨다가 두 번째 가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한다. 그래서 음, 요렇게 보면 여기 갭이죠? 여기 갭. 그래서 이때 갭만 메꾸고 내려왔으니까 언제든지 다시 올라갈 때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아마도 있을 것이다. 비슷한 모양은 에스티엑스 엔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자는 거구나. 음, 이건 이미 갔는데요. 얘도 여기 갭을 이때 메꾸기만 하고 내려왔다가 이 갭을 이 갭 라인을 돌파하는, 뭐 이날도 매수할 수 있었겠고 이날도 매수할 수 있었겠죠. 이거 오늘 하는데 이따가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음 그래요. 다 똑같은 모양이지 뭐. 갭으로 하락한 종목들의 대응법은 똑같다. 기억하시라고요. 나왔으니까. HLB이노베이션. 네, 이미 간 차트로 설명하지 마요. 두산로보틱스. 음, 두산로보틱스도 똑같은 거잖아요. 뭐겠어요? 지금 올라가는 거는 왜 올라가는 거예요? 이 갭 메꾸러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 갭도 아직 제대로 못 메꿨어요. 두산로보틱스는. 아, 오늘 메꾸고 내려왔다고 봐야 되나? 뭐 아무튼 내려왔다가 그 다음번에 요 라인을 돌파하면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에스티엑스 엔진, HLB이노베이션 오늘, 그리고 두산로보틱스도 아예 오늘 못 샀다고 해도 뭐 섭섭해하거나 아이씨 이거 샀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얘는 그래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도 아직 넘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라인을 넘느냐 안 넘느냐도 미리 알 수 없어요. 그치? 대신 이 갭, 갭이 얼마예요? 여기 저점이 칠만 구천오백 원, 음, 칠만 구천오백 원을 넘어서 이 그래 구름대 상단을 넘어갈 때 사도 절대 늦지 않는다. 아니 두산 로보틱스를 여기 구름대 얼마라고요? 구름대가 뭐 팔만 이천 원 정도 되나요? 요 라인 넘을 때 매수한다 해도 일단 여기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거 아니에요. 그치? 예, 먹을 자리가 충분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뭐 못 샀다고 해서 아 나는 왜 이걸 못 봤을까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 남들이 보면 주식 잘하는 줄 알아요. <laughs> 저나 여러분들이나. 그 다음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는 음, 이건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잡아놓은 거예요. 여기 뭐 여기 여기 또 여기도 잡아놓은 거고 요 라인 넘을 때도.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잡아놨고, 문제는 얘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 일단 월봉을 보면 아우 좀 C가 약해요. C가 좀 세게 한번 빵 내려왔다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월봉적으로는 예쁘지 않아요. 연봉은 너무너무 예쁘지만 지금 현재 월봉은 우와 예쁘다가 아니잖아요. 각도가 완만한데 올라가는 게 월봉은 별로 안 예뻐요. 근데 일봉이 또 급하게 올라가서 예쁜데 일단 이거 오늘 매수하신 분들 있겠죠. 여기 넘을 때도 여기 넘을 때도. 문제는 이번 파동에서 여기를 넘어야 돼요. 그거 못 넘으면 또 조정이에요. 넘을 때는 어떻게 넘어야 돼요? 빠바바바바바방 급하게 넘어야 돼요. 음? 음. 이번 파동에서 넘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번 파동에서 앞에 있는 이 쌍봉을 넘어야 되는 비슷비슷한 모양들이 여러분들이 찾아오셨더라고요. 티에스이? 그렇지. 티에스이도 지금 요 라인을 넘으면 매수 타점이잖아요. 얘는 구름대도 넘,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내일부터 모레부터 이번 상승에서 무조건 여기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티에스이는 내일 관심 종목이에요. 티에스이. 네. 얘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상승하는 데 있어서. 구름대도 아 이거 지금 다음 영상에 있는 거죠? 티에스이. 어, 거기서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번 파동에 넘어야 된다고. 이번에 만약에 못 넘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필옵틱스도 이번 파동에서 넘어야 돼요. 여기를. 이 쌍봉을. 네. 이번에 못 넘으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그 다음에. 그래서 한국 항공우주가 과연 이번 파동에서 여기를 넘을까? 저는 모르죠. 이게 연봉이 워낙 좋기 때문에 때려 죽여도 여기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 난 너밖에 없어 사랑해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연봉이 양양음 양양양으로 진행돼서 이 음봉 라인을 넘게 되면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양양음 양양양 이거 뭔지 모르시죠? 제가 영상 말미에 양양음 양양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제이의 금양, 제이의 셀트리온 그렇게 해서 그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한번 보세요. 네, 네. 연봉이 워낙 좋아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전 종목을 통틀어서 연봉으로는 뭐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겠지. 작년에 연봉 좋았던 건 뭐 있었어요? 작년 기준으로는 한국콜마, 또 서진시스템, 한국항공우주, 재작년에는 두산, 엘에스, 하이록코리아, 그치? 또 삼 년 전에는 현대미포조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연봉 좋은 게 무너지진 않으니까. 음? 음. 거짓말한 거 없잖아요. 네, 네. 매년 초에 우리가 선택하는 연봉 좋은 종목들.
꼬다리가 있는 게 낫겠지? 그치? 응, 꼬다리 없이 올라가는 것보단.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계속 가야 돼요. 내일부터 가서 이번 파동에서 못 가면 얘는 또 못 가는 거예요. 네? 네. 못 가면 어떡하냐고? 갖고 있으면 되죠, 뭘. <laughs> 뭘 어떡해요. 현대 에이디엠. 음. 현대 에이디엠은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요 현대 에이디엠을 보고 따블맨 현대 에이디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얘도 이렇게 가니까 세진중공업도 째려보고 있을까? 그거죠? 어. 아니 귀여워. <laughs> 근데 난 전 이게 찾은 게 더 신기해요. 네, 네. 세진중공업도 요 라인을 넘으면 살 수 있는 거야? 어, 뭐 비슷하다니까요. 네, 비슷하죠. 현대 에이디엠도 요 라인을 넘거나 요 라인을 넘을 때 샀으면은 뭐 지금 충분히 수익 중이겠고, 얘는 그거보다는 월봉이, 얘가 기준봉이에요. 기준봉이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 기준봉이 아니다. 네, 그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영상 말미에 기준봉에 관한 교육 영상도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보세요. 어, 현대 에이디엠의 여기 이천이십사 년 일월달 월봉이 어떤 월봉이에요? 요렇게 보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월봉. 그렇게 되면 요렇게 됐을 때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라고 치면 일월이 끝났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얘 기준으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여기도 되겠지만 여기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현대 에이디엠 이동평균선 매매법. 이동평균선 세 개를 이 순선 상관없어요. 뭐 이십, 오, 십, 오, 이십, 십, 십, 이십, 오 아무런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세 개를 양봉 하나로 돌파하게 되면 바로 윗 언덕 넘을 때 매수한다. 최근에 우리가 한 최근 두 달 동안 매수한 종목들 중에 반 정도는 거의 다 이 메커니즘이죠. 반까지는 안 되나요? 네. 삼십 퍼센트는 넘는 것 같은데? 그지? 응. 바닥에서 잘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고, 그런 점에서 볼 때 얘는 기준봉이다. 그렇게 되면 그래, 여기 언덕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어요. 요 언덕 넘을 때도. 여기가 얼마예요? 삼팔이영. 네, 삼팔이영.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미리 매수한 거죠, 뭐. 갈 거라고 보고. 음. 요 라인 넘을 때가 삼팔이영. 어? 맞나요?
어, 삼팔이영. 여기를 넘을 때도 현대 에이디엠은 매수 타점이다. 이런 식으로 진행됐던 우리 종목 중에 지금까지도 열심히 잘 가고 있는 아이는 마이크로 디지털, 또 큐리언트 등이 있다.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얘는 주봉으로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 주봉으로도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기 때문에 이때 당시 기준으로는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 여기니까 여기 넘을 때, 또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잖아. 이거 교육 영상 보시면 금방 이해하세요. 그냥 매수할 수는 없어요. 네? 네. 현대 에이디엠을 누가 알겠어요? 저도 처음 들었어요. 현대 에이디엠. 아, 근데 어떻게 하냐고? 당신들이 찾아갖고 온 거라니까. <laughs> 마이크로 디지털, 뭐 큐리언트, 올릭스 이런 거 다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잖아요. 네. 이건 제가 찾은 거예요. 그죠? 음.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요. <laughs> HLB이노베이션. 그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 아, 그러네요. 이거 삼성바이오로직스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어, 그러네. 전 이거 이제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다고 했는데 내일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럼 유한양행도 내일 한번 가려나? 빵, 빵, 빵으로 세게 쏘면 그럼 뭐 미련 없이 한번 나오면 되죠. 그치? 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음, 빵, 빵, 빵으로 쏘면 이거 가는 거 아니야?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야, 이거 기본 모양이잖아. 기본 모양이더라고요. 책에 나와 있는 기본 모양. 어, 우리가 보통 좋은 차트를 말할 때 어떤 모양이 좋은 차트예요? 네? 그래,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무조건 좋은 차트예요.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못 간다고 보는 거죠. 얘가 시세를 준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전고점 앞에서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모양이 이게 일반적인 교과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모양이고, 이런 아이들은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어, 그래서 지금 삼바가 여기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이거 올라가는 각도가 조금 완만하잖아요. 이렇게는 못 가요. 그러면. 그러면 한번 쉬었다가 빵 이렇게 가는 거거든. 빵, 빵, 빵으로. 어, 그럼 유한양행도 내일 한 번은 더 가겠구나. 어, 네? 네. 갈 수 있겠는데? 삼바가 빵, 빵, 빵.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일선 깨지면 이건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음, 삼바. 그러네요. 한 번 더 갈 수 있겠네. 삼바도. 가야 가는 거지 뭐. 근데 항상 말하지만 가야 가는 거다. 아, 모양은, 모양은 그러네요. 한 번 더 갈 수 있는 모양이 만들어졌고, 음, 전형적인 지금 이거랑 비슷한 모양이 뭐가 있어요? 드자로 시작하는 거. 드드드드. 드림텍. 음.
드림텍도 이 각도로 떨어졌다가 이렇게는 못 가는 거죠. 네. 가더라도 어떻게? 한번 쉬었다가 빵 이렇게 가야 돼요. 그치요? 네. 뭐 큰 모양 중에서는 로체, 로체가 있었죠. 월봉. 이 각도로 떨어졌다가 이렇게는 못 가요. 가더라도 각도가 완만하게 올라가면 쉬었다가 빵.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 항상 완만하게 올라가는 아이가 시세를 주기 위해서는 전고점을 그냥 어설프게 넘지 말고 한번 빵 하고 쉬었다가 빠바바바바방 상승을 해야 그게 시세를 주는 모양이고 일반적인 모양이다. 또 이런 모양에 부합되는 종목들을 찾아보세요. 네, 그냥 오늘 막 상한가 많이 간 종목들 그런 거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진심으로. 인스피언, 씨유박스, 루미르, 제닉, 뭐 엘비세미콘, 우진엔텍, 나무기술 이런 거 보고 있는 게 뭐 의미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양양음 양양양, 양양음을 찾든지 아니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을 찾던지 또 갭 하락 한 종목 중에 한 번 갭을 메꾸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종목을 찾던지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는 내가 지금 찾고자 하는 차트가 딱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종목들을 클릭해가면서 차트를 봐야지 오늘 뭐가 많이 올랐나? 이미 올랐어 걔네들은. <laughs> 이미 갔다고요. 아셨죠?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의 요청 종목입니다. 요청 종목 보고 비트코인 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영상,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안 본 거 있으면 보세요. 네, 네.